그 10만원 지르고 별수호자 이벤트 있지. 드디어 받았습니다. 드디어. 아칼리 마우스패드랑 폰케이스 드디어 받음. 진짜 이거 거의 한 달 반 기다렸나? 야, 이렇게 생겼는데. 근데 일단은 확실한 거 뭔지 알아? 아칼리 이렇게 된 스티커 하나 사가지고 여기 싼 폰 껍데기에다 붙여놓은 거야 그냥. 야, 솔직히 그래도 양옆에도 막 다 칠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스티커 하나 딸랑 붙여놓고 이거 아칼리 폰 케이스 나오면은 이거. 야, 차라리 내가 수저로 만들겠다. 아, 15초에 막자, 15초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좀 손해 같기도. 어딨냐, 카미라? 카밀 어딨어? 설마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여기 숨어있네. <laughs> 야, 나와. 나와. 안 나와? <laughs> 나와! <laughs> 나와. 안 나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랩 찍어버린다. <laughs> 안 나오고 뭐해.
대적할 자 없는 이 힘.
라인 지우면서 같이 킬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이게 뭐하는 년이야 이거? 무조건 카미라 선 W.
더블 킬.
나 2타 치려고 할 때?
기껏 해봐야 딱 중간이었군.
잡았죠? 아, 야, 이거 바로 땡겼네 이거. 아, 나 이거 좀 멍청하게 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. 나이스. <laughs> 와, 저 개억까운 애들? 탈론이랑 카서스까지 이해를 했을 텐데 소라카까지 이해 못했을까?
약간
잡았죠? 이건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. 나 미니언 좀 많아가지고 조금 놀랐다. 아, 갈리오궁 좀! 아, 이건 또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개억까하네 그냥.
처형되었습니다.
뭐야, 처형은 또. 처형은 또 뭐냐. <laughs> 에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번 판은 정글이 탑갱 잘해주는데?
포탑이
이번 판은 좀 감동이야. 나 이런 판도 솔직히 필요했거든.
파괴.
약간 정신, 약간 순환? 정신 순환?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까 좀 플래시 각이 좀 안 이뻐서 제가 플래시를 안 쓰긴 했거든. 뭐야 이거. 아우씨, 뭐 이런 데 숨어있냐.
포탑이
그래, 플래시 안 쓰기 잘했지. 이거 죽었으면 이거 어떻게 됐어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생각이 있어. 다 플래시 안 쓴 이유가 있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가지고 플래시는 뭐야 이거. 안돼! 부탁줘! <laughs> 아, 좀 위험한데. 많이 위험한데.
세상의 강력
그냥도 아니라 많이 위험한데.
사라져 어림이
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 이 개자식아. 도망가. 나 여기 있어. 아, 살려줘.
두려움을 떨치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러면 또 풀 스펠 써버렸지만, 아, 안 죽은 게 어디냐. 안 죽었으면 된 거지. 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운명의 숙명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아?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시 소라카 맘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.
마땅히 구원하리라.
어머해!
슬픔을 거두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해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난 속도가 있다고?
학살 중
나이스. 와, 이 씹새끼 이거 그만해라 너. 나 쫓아간다 그냥. 귀엽네.
녹서스가 우뚝 서리라. 승진
뚝배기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뚝배기 임마.
잊히지 않는다.
아, 나 만화가 없다. 아, 나 죽은 거?
괴물을
<laughs> 오!
전장의 지배자.
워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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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너 어디 갔냐? 아! 아유, 따라갈걸. 나이스 3연승.
게임 중.
네, TPI 1600. RPM이 아니라. <laughs> RPM.